뜨거운 여름을 이겨낼 원기 충전, 더위 극복, 보신용 닭 한 마리 감자탕입니다. 재료를 소개할게요. 자, 그럼 시작할까요? 육수를 먼저 준비합니다. 냄비에 말린 표고버섯, 무, 양파, 파뿌리, 다시마를 넣고 물을 붓습니다. 물이 끓어 10분 정도 되면 다시마를 먼저 건져냅니다. 이후 30분 이상 끓여 야채의 맛이 충분히 우러나도록 해주세요. 닭고기는 내장과 지방 부분을 제거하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자릅니다. 그런 다음 흐르는 물에 한 번 더 씻어주세요. 감자는 모양대로 1cm 두께로 썰어둡니다. 양파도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대파는 5cm 길이로 잘라 굵은 부위는 반으로 가릅니다. 팽이버섯은 밑동을 잘라 한번 헹궈주세요. 준비된 육수에 닭고기를 넣고 끓입니다. 한번 끓어오르면 중불로 하여 뭉근히 끓여주세요. 중간마다 이물질 제거 잊지 마세요. 30분 정도 끓으면 감자와 양파를 넣습니다. 감자가 다 익을 즈음 소금과 마늘, 후추로 간하고 대파와 팽이버섯을 넣어 잠시만 익힙니다. 고춧가루에 육수를 붓고 간장, 설탕, 식초, 겨자를 넣어 양념을 만듭니다. 2, 3cm로 썬 부추에 위에 양념을 넣어 고루 섞습니다. 영양 가득한 닭고기가 담백한 야채 육수를 만나 깔끔한 닭 한 마리 감자탕이 완성되었습니다. 휴대용 버너가 있다면 계속 끓여가며 드세요. 마지막에 칼국수나 밥을 더해 마무리하셔도 좋습니다. 오늘도 제 요리가 당신을 위로하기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우리 안녕.